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추운 겨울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요즘 집밥을 열심히 해먹고 있어요. 겨울엔 채소가 잘 나지 않고 값도 비싸잖아요. 혹시 요리하다가 갑자기 한겨울에 배즙이 필요하다던가 급하게 생강이 소량 필요한 경우 있지 않으셨나요? 그래서 제가 냉장고에 차곡차곡 손질해서 넣어두면 좋은 식재료 정리법을 말씀드릴게요. 저는 요리할 때 배즙을 자주 사용하는 편인데요. 배는 가을에 나잖아요. 저렴한 배를 한 박스 구매해서 배를 잘라서 즙을 짜둡니다. 600ml 정도 나왔을 것 같아요. 배즙을 짠 걸 평소에 사용하는 용도에 맞게 계량을 해서 냉동실에 넣어두면 정말 편해요. 불고기를 하거나 또 우엉 소고기 말이를 할 때는 주로 배즙을 반 컵 정도 사용합니다. 갈비찜을 할 때는 갈비의 양에 따라 반 컵에서 한 컵 정도 넣는데요. 그럼 반 컵씩 계량을 해서 얼려두면 한 컵이 필요할 때는 두 개를 사용하면 되니까 1년 365일 맛있는 불고기와 갈비를 먹을 수 있어요. 요게 지금 보시면 반 컵 분량이 얼려진 거예요. 요 통에 담아두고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배즙은 컵 단위의 대용량도 좋지만 스푼 단위로 이렇게 얼려두면 깍두기를 무 한 개 정도의 양만으로 담가 먹을 때 요긴하게 쓰입니다. 감기 기운이 있을 때 생강 큐브와 배 큐브를 하나씩 꺼내서 따뜻하게 먹기도 좋아요. 그리고 요 다이소에서 산 얼음틀인데요. 이게 딱 1테이블 스푼씩 한 큐브가 만들어지거든요. 제가 생강 큐브 만들 때는 보통 얼음틀에서 빼서 다른 곳에 담아두기도 하는데요. 배즙은 그냥 뚜껑 있는 얼음틀을 사서 이대로 보관하는 편이에요. 배즙이 들어간 소고기 요리와 들어가지 않은 소고기 요리의 맛은 차이가 크니까 맛의 한 끗 차이를 위해서 배즙 큐브를 얼려두는 편입니다. 다이소께 밀폐가 되진 않지만 그래도 뚜껑 있는 거랑 없는 건 차이가 크더라고요. 냉동 보관해줍니다. 뚜껑이 조금 딱 밀폐가 됐으면 좋겠는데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게 엄청 밀폐가 되진 않아요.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갈색 트레이는 딱 밀폐가 되는 편인데 그건 어디서 샀는지 <laughs> 도무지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다이소에서 샀는데 요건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생강 큐브도 얼리기만 여기에 얼리고 딱 꺼내서 밀폐 용기에 담아뒀어요. 마늘은 다들 쟁여두지 않는 분이 없으시죠? 저는 양가에서 이렇게 마늘 갈아 놓은 걸 받아서 사용하는데요. 이렇게 주시면 주시는 대로 그냥 이 받은 통 그대로 냉동 보관을 해두고 한 통씩 냉장실로 옮겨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 생마늘을 바로 으깨서 먹으면 요리의 풍미가 좋아져서 항상 이렇게 냉장실 안에는 다진 거랑 이렇게 깐 마늘을 준비해두고 있어요. 나머지 사용할 소량을 제외한 거는 항상 냉동실에 이렇게 보관을 해두고요. 작은 통에 소분을 해서 주시니까 그때그때 조금씩 사용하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 부모님께서 주신 마늘을 다 사용하고 나면 얼음틀에 1테이블 스푼씩 보관을 하는 편이에요. 한 칸이 1테이블 스푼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관을 해두면 더덕구이 할 때나 소용량 김치를 담글 때나 모든 요리에 대부분 마늘은 1테이블 용량으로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저는 계량을 안 해도 돼서 편하더라고요. 파스타를 할 때는 다져서 냉동해두거나 냉장해둔 마늘을 사용하기가 좀 어렵고, 특히 파스타를 할 때는 이 갈릭 프레스로 바로 생마늘을 으깨서 사용하는 편이에요. 우리 구독자님들 다들 이 갈릭 프레스 득템하셨나요? 제가 핫딜일 때마다 커뮤니티에 글을 쓰거나 또 영상에 링크를 다는 편인데요. 이거 굉장히 가격이 저렴하게 나왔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 카페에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이거 득템하셨다면 지금도 잘 쓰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저도 정말 잘 쓰고 있어요. 이게 세척이 굉장히 편하고 약간 묵직해서 마늘이 잘 으깨지거든요. 파스타 할 때 풍미를 주기에는 진짜 이것만한 게 없더라고요. 마늘은 이렇게 사용하는 용도에 따라 세 가지로 나눠서 보관을 해두고 있어요. 생강을 제철에 저렴하게 구매해서 평소에 필요한 대로 정리를 해두면 요리할 때 정말 요긴하게 쓰여요. 저는 생강즙을 착즙해서 1테이블스푼 용량으로 얼려뒀다가 따뜻한 차가 필요하거나 아니면 돼지고기 요리를 할 때 한 큐브씩 넣곤 해요. 생강즙을 착즙하고 남은 전분은 그때 버리지 않고 이렇게 말려뒀다가 제육볶음이나 해물볶음 할 때 한 스푼씩 넣어줍니다. 또 생강을 편 썰어서 이렇게 생강술도 만들어 두고 있어요. 요건 백화수복인데 편으로 썬 생강을 넣으면 생강술이 돼요. 이 생강술이 들어가는 요리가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거는 꼭 1년 내내 떨어지지 않게 만들어 놓고 사용하고 있어요. 생강은 1테이블스푼이랑 1티스푼 용량을 다르게 해서 담아뒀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편썬 생강이 있어요. 편으로 썬 생강은 얼려놨다가 장어구이를 해먹을 때 비린내를 잡는 용도로 주로 사용을 많이 해요. 그리고 이 채썬 생강은 벌써 한 칸 먹었는데요. 요건 유산슬 먹을 때, 유산슬 해먹을 때 딱 요 정도 용량이 필요하거든요. 요리하는 용도에 맞게 즙 낸 것도 해두고 다진 것도 해두고 편도 해두고 채 썬 것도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요리하기가 너무너무 편하더라고요. 모든 요리를 할 때마다 생강을 사서 요리를 하면 남는 생강이 항상 버려지더라고요. 제철에 신선한 핵생강을 저렴하게 사서 필요에 따라 다양하게 소분해두면 가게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냉동실에 생강을 보관해두는 거 추천해드려요. 저는 냉장고 내부 정리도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특히 뭔가 음식 냄새가 냉장고 안에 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냄새 관리에 굉장히 신경을 쓰는 편인데요. 그리고 고추장, 된장, 그리고 김치 냄새가 냉장고 냄새의 주된 원인이더라고요. 저는 신혼 초부터 고추장이랑 된장은 엄마한테 받아서 먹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엄마가 이렇게 고추장을 통을 담아주셨어요. 이 르파르페 용기로 옮겨요. 이 유리병의 장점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밀폐가 엄청 잘 돼서 냄새가 새지 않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열탕 소독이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또 약간 예쁘기도 하고요. 또 된장이나 고추장은 오래오래 먹는 음식이잖아요. 오늘 하루 만에 이거 한 병 다 먹고 뭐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열탕 소독을 할 수 있는 용기가 꼭 필요해요. 엄마 아빠가 힘들게 만들어 주셨는데 열탕 소독이 안 돼서 잡균이 번식해서 보관이 제대로 되지 않게 되면 이걸 버려야 되잖아요. 너무너무 아깝기 때문에 항상 깨끗하게 열탕 소독을 해서 잡균을 먼저 없애고 그 고추장이랑 된장을 담아줍니다. 냉장고 안에 냄새도 절대 나지 않고요. 이 르파르페 용기가 각지지 않은 둥근 용기라서 이 벽을 실리콘 주걱으로 싹 긁어서 알뜰하게 먹을 수 있어요. 이 된장은 제가 이번에 받은 건데요. 씌워놨냐면 이 병이 르파르페랑 굉장히 비슷하게 생긴 병인데도 밀폐가 잘 되지 않더라고요. 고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 것 같아요. 이 병에 든 걸 이쪽으로 옮겨줄게요. 이 르파르페 병이 좋은 이유는 이 병은 이렇게 굴곡이 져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굴곡이 없이 이게 일자거든요. 그래서 이런 스패츌라 같은 걸로 벽면을 긁어줄 때도 이거는 이렇게 옆을 긁으면 샥 긁히는데 얘는 지금 잘 되지 않아서 다른 도구를 가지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최대한 공기가 많이 들어가지 않게끔 눌러주는 게 필요하더라고요. 밀폐용기를 살 때도 처음부터 괜찮은 걸 잘 골라서 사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예전부터 많이 추천드리는 이 르파르페 밀폐용기로 고추장 된장통으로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꽉 닫아두면 냉장고 안에서도 완전 냄새를 잘 잡아줘서 전혀 문제가 없어요. 마지막으로 바질 좋아하시는 분 계신가요? 저는 바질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바질 페스토를 엄청 많이 만들어서 냉동실에 1년치를 거의 쟁여놔요. 이건 엄청 많이 먹고 나눠주고도 남아서 냉동실에 보관해둔 것들인데요. 다이소에서 파는 유리 공병에 넣기도 하고 웩 미니 160ml 사이즈에 넣어두기도 했어요. 사실 웩에다가 담아두면 제일 좋은 점이 이런 굴곡 있잖아요. 이런 굴곡이 이런 소스 같은 종류는 떠내면은 여기 주변에 많이 남아있거든요. 떠내기도 어렵고. 근데 일자로 되어 있어서 이게 굉장히 편해요. 유리병이 개수가 많지 않아서 이렇게 일단 담아뒀고, 바질을 페스토로 만들어서 보관하기도 하지만 저는 fresh 바질을 데쳐서 얼음틀에 하나씩 뭉쳐서 이렇게 넣어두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것도 파스타에 하나씩 넣으면 진짜 향이 엄청 풍부해지고 되게 활용도가 좋아요. 바질은 나는 철이 정해져 있으니까 그 철에 제철에 맞는 채소들을 사다가 다양한 방법으로 저는 냉동을 해두고 사용하고 있어요. 제가 준비한 식재료 보관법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